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아침입니다. 10일이죠. 아침에 잠깐 이제 핸드폰을 통해서 유튜브를 보다가 김문수 국민의 후보가 사퇴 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덕수 무소속 예비 후보였던 사람을 갖다가 국민의 후보로 이제, 그런데 이제 그걸 보고는 이제 뭐라 할까, 참 어떤 사람들에 대한 그 절망감이라 해야 되나, 배신감이라 해야 되나, 벌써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한테는 물론 이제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 말고 나머지 또 국민들을 얘기할 수도 있겠죠. 국민들한테는 지금 이제 세 번째에 걸친 어떤 배신의 그러한 모습을 보고 있죠. 박근혜 대통령, 어떤 분이었습니까? 18년 동안 대한민국을 다시 태어나게 만든, 그러면서 돌아가시기 전에 74년 때, 그러면 5년 전이죠. 육영수 여사님을 잃고 하여간 마지막 목숨을 바칠 때까지 오직 국가를 위해 가지고, 요즘 이제 유튜브에 조금 잠깐씩 나오는 걸 뭐라고 합니까? 거기에 보면은 박 대통령이 지나오면서 대통령직을 역임하면서 가끔씩 이제 있었던 일들을 갖다 짧게 이렇게 묘사해 놓은 거 보니까 어떻게 순간순간 저렇게 모든 걸 갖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생각을 하고 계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히 우리 같은 사람은 뭐 상상도 못하죠. 그런데 이제 제일 큰 형이 박동희란 분이 있었더라고요. 그분이 박 대통령이 이제 5.16 군사혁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민선 대통령으로 이제 초대, 5대 대통령으로 취임할 때 아마 그 형을 갖다가 초대를 했나 봐요. 이제 취임식에 참석하시도록. 그 박동희란 분이 그건 공적인 일인데 왜 내가 가느냐. 그래서 그 취임식 자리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요즘 뭐 어떤 사람들은 누가 뭐 유력하니까 거기에 뭘 우리 맡아보자고 와서 뭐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대통령이 해결한 사람이 자기 동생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자리를 갖다가 초대를 받았는데도 거절을 했어요. 내가 그 자리에 왜 사적으로 가느냐. 대통령 취임 행사는 공적인 자리인데 나는 안 간다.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사시던 그때는 뭐 대부분 그랬죠. 전기가 안 들어갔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대통령 형이 살고 있는 마을이니까 아마 전기 시설을 하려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래 이제 그 형, 박 대통령의 제일 큰 형인 박동희 씨가 하시는 말씀이 지금 우리 마을부터 전기 공사를 하게 되면은 대통령 형이 사는 마을이라고 특혜를 준다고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다. 제일 나중에 하고 그 다음에 혹시 우리 마을에 전기 공사를 하더라도 우리 집을 제일 마지막으로 해라. 이런 분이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18년 동안 이 양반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하면서 해왔던 것이 그분의 어떤 능력도 있었지만은 육영수 여사의 그 다음에 그 형이라는 분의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게 전부 다 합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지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큰 축복으로 내려왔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갖다가 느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런 참 위대한 대한민국의 업적을 남긴 분을 아버지로 두신 박근혜 대통령이. 근데 그분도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해내려고 해봤던 시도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했었죠. 연금 계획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노조 문제라든가 그 네 가지를 걸었는데 그게 전부 다 아마 그 어떻게 보면은 우선은 국민들한테 조금 이제 어려움을 줄 수가 있고 정치적으로 그 이제 지금 정치한답시고 나서 있는 국회의원들이나 그때 그 당의 사람들에게는 좀 부담을 줄 수 있는 거 그런 느낌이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어떤 뭐 삼성이라든가 현대에서 새로운 뭐 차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공장을 세운다든가 반도체를 새로 개발한다든가 이때 막중한 투자 비용이 들겠죠. 그렇게 할 때는 주가가 약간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단기 투자하는 사람들한테는 똑같은 모습이죠. 먼 장래를 보고 경부고속도로를 깔려고 할 때 그 야당 사람들이 반대했던 것처럼 우선 그때 그 살고 있는 분들한테는 부담을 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독일에 간호사들 파견하고 그 탄광 일하는 사람들 파견하고 거기서 얻는 수익으로 국가 경제개발을 일으킨 데 도움을 받았듯이, 그 다음에 일본하고 한일협정 그걸 맺어가지고 그 돈으로 차감받은 돈으로 또 뭐 길을 깔고, 이때 그때 국민들이 얼마나 정치인들이 반대를 했습니까? 그 과반수 이상이 훨씬 많은 사람이 반대를 했죠. 무슨 지금 차도 없는데 고속도로를 까냐 이런 정치인들이 있었어요. 나중에 그 사람들이 대통령도 하고 그랬지만, 그러나 먼 미래를 보고 그때 국민들의 그 생각을 갖다가 좀 통찰력을 가지고 미래를 보고 선도했듯이 정치인들한테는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오로지 현재 뭐 지금 사는 사람들한테 편하게 해주겠다, 이득을 주겠다라는 걸로 포퓰리즘으로 정권만 잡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다가 이번에 국민의힘에 참 여러 가지로 그런 회의감을 느끼다가 그래도 김문수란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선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기대를 가졌죠. 그 사람 일생 자체가 국가 국민에 헌신한 분이에요. 다시 얘기하지만은 국회의원을 3번을 하고 경기도지사를 2번 했는데 지금 자산 신고는 10억도 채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24평 아파트에 살고 있고 딱 하나 있는 딸이 사회복지사 하고 있습니다. 사회하고 같이. 내가 어떤 그 자리에 난 국회의원 한 번만 했어도 제 자식이 그렇게 하는 걸 싫어하고 아마 유학을 보내든가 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분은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오랜만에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이 드디어 한 사람이 나오는구나, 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또 잠시 뭐 그런 뜻에 동조를 했는지 국민의힘에서 대통령 후보로 추대해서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가 어젯밤에 무슨 타당한 이유가 정말로 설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한덕수라는 사람은 개인적인 인품으로 제가 그 사람이 아니라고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 훌륭한 분이죠. 하버드대 나오고 국무총리를 2번 하고 노무현 정권 때도 국무총리를 했었으니까. 근데 총리로서는 괜찮아요. 제가 전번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한 나라를 세우던 한고조를 도왔던 장량과 소하가 있듯이 소하의 역할을 하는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장량의 역할은 안 돼요. 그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할 수도 뭐 이제 가능성을 보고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진행되는 과정에서 제가 전혀 보지 않았던 이제 진보 쪽의 유튜브들을 한번 봤습니다. 과연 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던가. 그런데 진보 쪽의 유튜브 중에서도 가장 말을 잘한다는 그런 사람들도 김문수에 대해서는 얘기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정말로 그분이 서울대 다니다가 그때 어떤 노동자를 위해서 헌신한 그 이력, 그리고 지금까지 공직생활을 하면서 깨끗하게 왔던 그걸 보니까 유시민이도 그 참 모든 그 지금 보수 쪽의 정치인들한테 평가를 하는 유시민이도 김문수 씨라고 그래요. 거기 있는 젊은 애들이 전부 다 김문수 김문수에서 유시민은 김문수 씨라고 얘기하더라고. 그 정도로 인정을 받는 사람. 그런 인간적으로는 더없이 우리가 인간적인 뿐만 아니고 정치력도 마찬가지.
근데 그 사람을 후보에서 끌어내렸어요. 이걸 보고 참 새벽에 잠이 깨가지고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다가 아, 정말로 예수님의 어떤 십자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수님, 로마의 빌라도 총독이 사형시켰습니까? 형식적으로 그랬지. 그런데 예수님을 고발한 사람이 누구야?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유다란 사람이고, 또 가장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그 수제자라고 했던 베드로, 그날 새벽에 세 번을 부인을 했어요. 야, 사람 살아가는 모습이 이렇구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믿었던, 그리고 유대인들은 수없이 참 자기 나라를 갖지 못하고 그렇게 헤매일 때 예수님이 보실 때는 로마 통치하에 있으니까 로마 통치하에 협조해가지고 제사장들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걸 자기 권력을 누리려고 정말로 이제 그때 유대인들한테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그 예수님은 유대인분들뿐만 아니었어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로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것인가를 갖다가 했던 위대한 혁명가였죠. 근데 그 사람이 결국은 유대인들 제사장에 의해서 자기가 3년 동안 동고동락을 하면서 같이 했던 제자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박힌 거죠. 형을 받아가지고 골고다까지는 한 2km 정도 되나 봐요. 그런데 그때 그 로마에서는 그런 좀 현명한 그런 그 과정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형을 받으러 십자가 골고다 언덕으로 보낼 때 거기에 모인 회중들이 야, 그 사람 죽이지 마라, 사형시키지 마라 그러면은 풀어놓는 게 있었대요. 근데 그때 주변에 모였던 모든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라 이렇게 소리를 질렀대요. 즉 말해서 유대인들 제사장에 의해서, 유대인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혔던 거죠. 자기 동족에 의해서, 자기 제자들에 의해서. 로마인들이 죽였던 건 아닙니다. 결국은 나중에 한 300년 후에는 로마가 통치를 위해서 예수님의 그 부르짖음을 갖다가 기독교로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2000년 이상 유지해오잖아요. 아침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 가장 가까운 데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 자기 제자들한테, 자기 동족들한테 배신을 당한 예수님이 십자가로 걸어가는 길을, 그 마음은 어땠을까? 왜 박근혜를 탄핵시키고 윤석열을 탄핵시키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행위들을 소위 보수라는 사람들, 보수로 그 사람들한테 지지를 받았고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그 특혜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행위를 하냐 이거야.
나중에 이제 남은 기간이 있으니까 10일까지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로 실망스러운, 다시는 진짜 돌아보고 싶지 않는 관계되는 사람들이 뭐 신문에나 TV에나 어떤 쪽으로든지 내가 내 눈에 보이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아침에 있더라고요. 정말로. 그러나 이제 우리 뭐 대한민국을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뿐만 아니고 뭐 요즘 이제 불교계에서도 거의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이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혹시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 참 마음 아프시겠지만은 건강 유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고성국 씨, 고성국 TV 전번에 한번 가로해갖고 쓰러지셨는데 마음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건강하게, 건강을 일단은 유지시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